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스템입니다. 오늘은 파피플레이타임 챕터 쓰리에 등장한 스마일링 크리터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모브 엔터테인먼트는 챕터 투부터 각 캐릭터들의 cutout을 게임에 배치해 의미심장한 떡밥들을 우리에게 던져주곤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챕터 쓰리는 지난 챕터들보다 좀 더 기괴했고 몇몇 팬들은 그들의 비극에 슬픔을 표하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현재 이 캐릭터들의 cardboard 속 내용이 환희의 시간 직후의 음성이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어 여러분들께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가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세요. 이번 챕터에서 가장 충격적인 장면은 역시 도그데이의 죽음이었을 겁니다. 특히 자신이 유일하게 남은 스마일링 크리터즈라고 이야기해 팬들에겐 더 충격적으로 다가왔을 건데요. 게다가 도그데이의 말에 따르면 캣냅을 제외한 모든 비비아이 스마일링 크리터스는 이단자로 여겨졌고 그와 맞서 싸우다가 죽음을 맞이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현재 도그데이와 말과 달리 cutout의 내용만 놓고 보자면 각기 다른 방향성을 나타내고 있었는데요. 먼저 스마일링 크리터스들의 모든 cutout은 비명 혹은 정적으로 끝을 보여줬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비명소리는 각 캐릭터들의 끝을 보여주는 의미로 도그데이의 cutout 들어도 그 예시가 확실했는데요.
Will you come with me? I'm scared. Here, follow me.
하지만 크리터스들 중 두 캐릭터는 비명소리가 아닌 정적으로만 끝난 존재들이 있었는데 바로 바비 베어허그와 피키피기였습니다.
Hi, I'm Bobby Bearhug. Wanna know how much I love you? I love you to the moon and back. I'm crazy about you. I'm lost without you. Please, take me with you this time.
바비 베어허그는 도그데이를 만나기 전 미니 크리터스가 바글거리는 플레이케어에서 cutout을 찾을 수 있었는데 그녀는 누군가가 자신으로부터 떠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었는데요. 지난 에이알지 영상을 다시 보면 바비 베어허그는 감옥에서 탈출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 이 시점에 도그데이가 이미 이단자로서 고문을 받고 있었으며 바비와 함께 있으려 했지만 위험하다고 판단한 그가 바비에게 떠나라고 했던 것이 아닐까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Go, go! As far as you can! Why are you just standing there? You can't be here. You can't stay.
해서 현재 그녀는 cutout에서 짐작되는 것처럼 다른 캐릭터들과 달리 끝을 알리는 비명소리가 들리지 않아 플레이케어 어딘가에 숨어있지 않을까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Hi there, I'm Picky Piggy. Let's eat. Roast beef? Delicious! Grilled chicken? Down the hatch! Seared elephant? Yum!
Blade unicorn? Mmm! Still hungry. Hey, what do you say you and I be friends?
다음은 홈스위트홈에서 찾을 수 있었던 피키피기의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특성에 맞게 배고픔을 참기 힘들어하는 캐릭터로 cutout에서도 몇 가지의 음식을 나열했는데요. 그런데 나열된 음식들이 부바판트, 크래프티콘, 그리고 키킨치킨을 이야기하고 있어 그녀가 배고픔을 참지 못하고 이 셋을 모두 잡아먹은 게 아니냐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학교에 감금되었던 미스 딜라이트의 이야기와도 같은 맥락으로 보여지는데 환희의 시간이 왔을 때 그녀가 기록한 노트에 따르면 학교 밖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밖에서 문이 잠겼다고 했는데요. 그리고 학교에 남은 모든 교사들이 음식을 두고 싸웠으며 결국 배고픔을 참지 못한 딜라이트는 모두를 먹어치웠습니다. 현재 피키피기 또한 미스 딜라이트처럼 배고픔에 날뛰게 되었고 그중 도그데이만 현장에서 탈출했고 결국 캣냅에게 잡혀 고문을 당했다는 하나의 가설과 작은 장난감들이 먹기 위해 캣냅을 따랐다고 이야기한 도그데이의 말처럼 피키피기도 결국 먹기 위해 캣냅을 추종을 했다는 가설도 있는데요.
지금 수많은 눈이 널 지켜보고 있어. 아주 굶주린 상태야. 그들은 네 살 아래로 파고든 다음 조금씩 갉아먹을 생각밖에 없어. 자기들의 공허한 배를 채우려는 거지. 저게 바로 캣냅이야. 프로토타입은 그의 신이고 이건 이단자가 받는 형벌이지. 이 작은 장난감들은 이런 운명을 피하려고 캣냅을 따르고 그 대가로 먹이를 얻어. 아,
그 이후로 피키피기가 먹은 것 중 자신의 일부 친구들이 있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I love you to the moon and back! Wanna try hopping to the moon with me? On three with me. One, two, three! Again! One, two, three! Listen, this won't stop until we make it to the moon. One, two... No, no, don't look at your feet! None of that matters! Again! Again! Jump! Jump!
바비베어 허그와 호피의 cutout에서 달이 언급이 되는데 아무래도 공장 밖을 한 번도 나가지 못했던 이들에게 달 자체가 자유의 의미와 같았던 것으로 생각이 들었는데요. 우선 호피의 cutout을 들어보면 누군가 함께 달로 뛰어드는 것처럼 들렸지만 마지막 점프에 높은 음조의 비명소리가 들렸고 죽음을 맞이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호피는 피키피기가 먹은 음식에 포함되어 있지 않았고 도그데이가 말한 것처럼 캣냅과 맞서 싸운 것으로도 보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스마일링 크리터스들이 모두 그에게 반기를 들었다는 건 조금 의심이 드는 부분인데요.
아, 우린 싸웠어. 프로토타입에 맞서서. 내가 마지막 웃는 동물이야.
잘 들어. 당장 여기서 빠져나가.
하지만 예외는 있긴 있습니다. 바로 키킨치킨과 부바판테인데요. 먼저 키킨치킨은 호피와 마찬가지로 누군가와 플레이케어 혹은 공장 밖으로 나가려고 했던 것으로 보였는데 그는 한 번도 나가본 경험이 없어 두려움을 표했습니다.
안녕, 난 키킹치킨이야. 우리 밖에 나가서 놀래? 밖이 별로 좋아 보이진 않네. 난 밖에 나가본 적이 없어. 같이 가줄래? 난 무서워. 자, 따라와. 먼저 나가볼게.
그리고 그가 나가는 순간 죽음을 맞이한 것으로 보이는데 파피가 말한 대로 밖으로 나가려는 순간 프로토타입과 캣냅이 그를 해치운 것인지 아니면 어떤 환경에 의해 죽게 된 것인지 의문점으로 남아있는데요.
I'm Bubba Bubbaphant. Hey, I remember you. An elephant always remembers. Want to know what I remember about you?
부바판테는 크리터스들 중 가장 똑똑한 캐릭터로 카드보드에서도 대화하는 일을 기억하는 듯 말했는데요. 그저 똑똑함을 티내기 위해 레파토리처럼 뱉은 멘트인지 혹은 진짜 그 대상을 기억하는지 확신할 수 없으나 그는 다른 캐릭터들처럼 비명이 아닌 애니속과 같이 가스로 인해 웃는 듯한 소리를 냈습니다. 과연 무슨 의미를 전달하는 걸까요? 크래프티콘은 이번 카드보드에서 빨간 크레용에 대한 집착을 상당히 보여줬는데요. 그리고 그녀는 굉장히 예민해 보였습니다. 현재 그녀는 환희의 시간 직후 혼자 오랫동안 지냈을 거라는 추측과 그로 인해 다른 누군가와 대화를 하는 것처럼 이상행동을 보인 음성일 것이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결국 그녀 또한 배고픔에 참지 못하고 스스로를 먹었을 것이다 라는 예측과 아니면 다른 장난감과 함께 있었지만 빨간 크레용을 탓하며 상대방을 죽여 먹어치웠다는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내가 빨간색을 숨긴 거지?
너 줬잖아!
내가 다 알아. 이리 내놔!
거짓말하지 마, 너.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